일본 뭐 성화봉송 시작했다는 이야기 들리던데 이 올림픽이 제대로 치러지겠느냐 이제 우려가 많아요. 일본 국민조차도 이제 반대하는 의견이 좀 많다고는 그러는데 그래서 찾은 방법이 관중을 제한한다 뭐 이런 거라면서요. 그러니까 지금 결정된 것도 해외 관중은 입국자들은 받지 않겠다 이런 정도는 결정이 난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일본 정부가 결정 내린 것은 한다. 그렇지만 해외의 관객들은 입국을 안 받는다라는 결정이고요. 그럼 이제 국내 관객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경기장 좌석에 백 퍼센트 수용할 것인가? 오십 퍼센트 수용할 것인가? 하나도 수용 안 할 것인가? 이 부분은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개회식, 폐회식은 하긴 하는데 축소하는 쪽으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만 일본 내의 여론, 아까 앵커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부정적인 여론이 좀 많아가지고요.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다시 더 연기해라. 아니면은 취소해라. 이런 여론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이 문제, 난관 헤쳐나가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네. 자, 개최를 해도 거의 십칠 조 정도 손해가 발생하고 이 반쪽 올림픽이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평가도 또 긍정적이지 못한 상황인데 취소하지 않고 이 개최하는 이유는 뭡니까? 돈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경제적인 이유도 물론 있죠. 그렇지만 종합적으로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다. 말씀하신 첫 번째 경제적인 이유. 개최를 완전히 포기하면요.
네.
얼마나 손실이 발생할까요? 무려 사십칠 조로 껑충 뛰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게 되면은요. 일본의 위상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지금 일본 정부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백신이 접종이 되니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굉장히 수그러들 것이다. 그래가지고 수준급의 관객은 없지만은 국제적인 경기를 하면은 야, 일본 정부가 코로나십구 가운데 정말 잘했구나 라면서 일본 정부의 위상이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정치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예.
칠월에 이걸 만약에 성공적으로 하게 되면요. 구월에 일본의 선거가 있습니다. 중의원이 임기가 만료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때 스가 수상의 입지가 강화될 것이다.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개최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지금 일본의 언론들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본의 상황은 그렇다 치고요. 이제 참가국에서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위험을 무릅쓰고 코로나십구 위험을 무릅쓰고 참석을 해야 되는 건지 지금 각국 선수단은 어느 정도 꾸려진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대략 전체 선수단이 한 만 명 정도 되는데요. 이 가운데 삼십오 퍼센트가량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최종적으로 칠월 오일까지 이 엔트리를 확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나라는 네, 대략 유월까지 전체적으로 규모를 확정한다고 합니다. 규모는 한 삼백삼십 명 정도 되고요.
네.
그래서 사월부터 다음 달부터 백신 접종을 맞는다고 합니다.
어, 올림픽에 참가할 선수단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렇죠. 백신 접종 맞아야 되는 거죠. 어, 확인증이 있어야 되니까.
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얼마 전만 해도 굉장히 부정적이었어요, 개최. 특히 이제 캐나다, 호주 이런 데는 연기해라. 아니면 우리는 불참하겠다라고 했지만은 뭐 국제연맹이라든지 또 지 세븐 정상 국가들이 예, 그래도 한번 해보자라는 이제 그런 분위기여서요. 어, 전체적으로 전 세계가 도쿄올림픽을 찬성하는 그런 분위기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